명치 밑에 복부 있잖아요. 저희 상복부를 조금 마사지를 해볼 거예요. 살짝 양손을 앞으로 뻗어볼게요. 양손 앞으로 뻗고 다리는 골반 넓이. 가슴이 매트에 닿을 거예요. 갈비뼈가 폼롤러에 닿지 않는 느낌으로, 자, 이 상태에서 호흡 한번 해볼게요. 자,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더 수축해 볼 거예요. 내쉬면서 복부는 수축, 그리고 폼롤러에 닿는 면이 조금 뻐근한 느낌 들 수 있어요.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내쉴게요. 스핑크스 자세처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골반을 마사지를 해볼 텐데 좀 아플 수 있어요. 오늘 저희가 한 운동이 우리 골반을 좀 많이 썼어요. 골반 근육을 좀 풀어볼게요. 조금 더 밑에 쪽을 풀어줘도 괜찮아요.